안녕하세요. 양평의 집땅입니다. 즐거운 주말이면 생각나는 휴식처. 지친 몸을 달래러 쉬러 오고 싶은 이곳. 일억 초로 한번 준비해 보실까요? 친구 가족들과 함께 추억도 만들고 힐링할 수 있는 이곳. 토지는 백이십사 평 알땅 건평 십육 평. 상수도 오수관로 기름보일러 사용. 남서향 단층 구조로 집기류 필요시 제공해드립니다. 데크 상태도 깨끗하게 리모델링 되었고요. 잔디도 깔끔해요. 내부 구경해볼게요. 방 두 개 거실 다락방 욕실 구조입니다. 싱크대 단촐하지만 필요한 만큼 깔끔하게. 다용도실. 첫 번째 방입니다. 붙박이장 있어요. 식탁 옆으로 창고 공간이고요. 벽난로가 있는 예쁜 집. 욕실입니다. 두 번째 방 에도 붙박이장 있습니다. 다락방 계단 귀여워요.
조명도 깜찍하고요. 동화 속 주인공이 될 것 같은 예쁜 집입니다. 서둘러 답사 준비하셔야 할 주택입니다. 기타 일억대 물건 보기 함께 구경하세요.